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복된 주일에 주의 전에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하늘의 평강과 은혜와 복들로 충만케 되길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이 의인되어 하나님 나라 영화롭게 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파라코라는 말이 있어요. 이 파라코라는 말은 양반집 가문의 자손으로서 집안의 많은 재산을 몽땅 털어먹는 남봉꾼을 파라코라 그렇게 이름해요. 남봉꾼은 주색가 잡기 따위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는 자를 남봉꾼이라 그렇게 지칭하지요. 조선 최대의 파라코요 남봉꾼 한 명을 소개하는 것으로 말씀을 열려고 해요. 이 사람은 안동에 사는 사람인데요. 이 안동의 김용환이라 이름하는 자가 파라코요 남봉꾼이라 그렇게 명명되어진 자예요. 특히 이 김용환은 노름을 절개했어요. 안동 일대의 노름판이란 노름판은 다 다니면서 노름을 해서 재산을 다 탕진하게 되지요. 이 가문은 참으로 부유한 가문이었던 것 같아요. 논밭이 전답이 무려 18만 평이 됐는데 이 18만 평을 다 털어먹은 거예요. 18만 평이란 입지가 잘 가슴에 와닿지 않는 모양이신데 저는 18평 땅도 없어요. 18만 평이 요즘 시가로 얼마쯤 되는가 계산을 해봤더니만 무려 360억이에요. 감탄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360억을 노름으로 다 탕진했으니 이 가문이 발칵 뒤집어지지 않았겠냐고요. 그리고 이 김용환이에게는 딸 한 명이 있었어요. 무남동녀 외딸. 이 딸이 장성에서 홍기가 차서 결혼을 하겠대요. 결혼을 하면 안동 이 양반 동네는 시댁에서 농값을 보내주면 그 농값으로 농을 사서 혼수품으로 가져가는 풍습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김용환이가 노름판에 있다가 이 시댁에서 사돈댁에서 농값을 보냈다는 소식을 듣고 불이 나게 쫓아와서 그 농값도 가지고 가서 노름판에 탕진을 했으니 이 가문이 어떻겠냐고요.
그래서 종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할 정도지요. 이 가문에서 이름을 파내야 된다. 호적에서 파내야 된다. 왜냐하면 이 가문은 대단히 유명한 가문이었어요. 퇴계 이황 선생의 수제자였던 학봉 김성일의 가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김용환의 할아버지는 이름이 함자가 김흥락이라는 이름의 함자를 가졌는데 이분의 제자들이 무려 700명이 되고요. 독립훈장을 받은 자들이 60명, 그리고 이 가문 자체에서 독립투사가 27명이 나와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한 몸에 받던 가문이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가문에 희대의 파라코, 남봉꾼, 노름꾼이 태어났다니, 살아있다니 얼마나 가문의 수치겠냐고요. 그렇게 허랑방탕한 세월을 보내다가 해방을 맞이하게 돼요. 1945년에 해방을 맞이하고 1946년에 이 김용환이가 죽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 이 김용환이가 죽은 후에 놀라운 사실 하나가 밝혀지게 돼요. 천하의 파라코요, 남봉꾼이요, 노름꾼인 이 김용환이가 사실은 독립투사였던 거예요. 만주의 독립자금을 다 댔던, 그래서 해방을 앞당긴 1등 공신이 이 김용환이었던 거죠. 이렇게 그 많은 재산, 360억이 넘는 재산을 다 군자금으로 보내고 자기 무남 동료 외딸의 혼수 물품까지, 그 돈까지 다 독립군 자금으로 다 보냈던 것이 밝혀지게 돼요. 이는 이 독립자금을 독립군에게 보내기 위해 철저하게 파라코로, 남봉꾼으로, 노름꾼으로 위장해서 일본 순사의 눈을 피했던 거죠. 그가 임종이 가까웠던 소식이 들려서 함께 독립투사로 있었던 동지가 이를 찾아와요. 그리고 임종 직전에 있는 김용환에게 이런 말을 하지요. 여보게 자네, 이제는 가족에게라도 이 사실을 말하지 않아야 되겠는가? 그러자 임종을 하며 이 김용환이가 마지막 남긴 말이 아직도 우리의 가슴에 진한 감동으로 남아있어요. 선비로서 당연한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이야기할 필요가 없네, 이렇게 말하며 눈을 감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참된 나라 사랑의 표본이고 표상이 된 인물이지요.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우리나라의 몇 안 되는 훌륭한 애족, 애국, 독립을 이루었던 한 독립투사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안동댐 밑에 가면 안동에는 독립기념관이라는 것이 지어져 있어요. 여기 가면 이 김용환의 일대기와 그의 유품들이 잘 모셔져 있는데요, 전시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 김용환이의 딸, 무남독녀 외딸 김후웅의 짧은 편지글 하나가 가슴을 또 뭉클하게 해요. 이 편지글 내용이 짤막하게 소개를 하면 그래요. 오늘에야 알고 보니 이 모든 것, 저 모든 것, 독립군 자금 위에 그 많던 천석재산 다 바쳐도 모자라서 하나뿐인 외동딸 시댁에서 보내온 농값 그것마저 바쳤구나. 그러면 그렇지, 우리 아베 참복나리. 이런 그 노랗게 된 편지글 하나가 참 많은 감동을 주지요. 여러분, 유교에는 선비들은, 양반은 공의란 말을 맹자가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마땅한 삶의 길이 공의다. 인간의 본래 모습을 회복해 사회에 공헌하는 게 공의기에 선비는 공의로 나라를 영화롭게 해야 된다. 우리는 6월을 호국 보훈의 달로 우리 기독교도 지키고 있어요. 이 나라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인 걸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영화롭게 해야 될 책무를 부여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공의는 어떤 것을 말하고 있을까요? 성경의 공의는 옳고 공평한 걸 넘어서서 재판에 올바른 태도를 취하는 것, 이게 공의예요. 그리고 죄는 목표물을 놓쳐 빗나가 헐떡거리며 헛되게 노력하다가 실패로 끝나는 것, 이게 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마땅히 바른 삶을 살고 서로 분쟁하지 않고 다투지 않고 화합하고 화평케 하는 것이 공의의 삶을 사는 의인의 삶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 우린 주목해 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 삼아서 공의로 나를 영화롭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영화롭게 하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 책무는 분쟁하지 않고 다투지 아니하고 화합하고 화평케 하는 사람이 공의의 사람이요 의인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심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분쟁하거나 다투지 않고 화합하고 화목케 하는 일에, 화평케 하는 일에 우리의 온 에너지를 다 쏟아서 실천해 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총을 받는 줄 믿습니다. 이 일들을 우리는 잘 감당해 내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라 명령하시기 때문이죠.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온전히 받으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의인 삼아서 하나님의 의를, 화합을, 공평하게 화평한 나라를 이루어서 하나님이 영화롭게 된다, 우리에게 그 길을 제시해주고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공의, 하나님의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주님이 일하심으로 이 일들을 이루어내시겠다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정의요, 공의요, 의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 내 자신을 맡기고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공평이 이 땅에 실현되어져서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겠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세상에 보여주시고 나타내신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거짓이나 위선이 없는 완전하고 흠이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에게 성경이 말씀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의이신, 공의이신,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 삼았으니 우리 마음에 모시고 그분을 태장 삼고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이 명령하시는 것 앞에 순종하며 나가면 하나님 나라가 영화롭게 땅에 완성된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그 공의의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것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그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정확한 말씀 한 구절을 주고 계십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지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의인된 우리는 마땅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되는 존재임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를 영화롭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를 입은 자, 구속함을 입은 자는 날마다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그분 앞에 우리 자신을 맡겨드릴 수 있는 결단이, 믿음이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건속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러시면 의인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이 땅의 나라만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영화롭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죄는 뭔가? 죄는 백성을, 민족을 욕되게 하는 게 죄라는 거예요. 죄는 서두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죄는 목표물에서 비껴나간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헐떡거리고 땀을 흘리고 일해도 실패로 끝을 맺는 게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죄는 하나님 품을 떠나는 것이니 반대로 의인은 하나님 품에 안겨있는 게 의인 되는 거죠. 죄는 목표물을 비껴나가서 간역을 비껴나가서 하나님을 비껴나가면 아무리 이 세상에 헐떡거리는 삶을 살아도 실패로 끝을 맺고 만다라는 안타까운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짜든도 하나님 품 안으로, 말씀 안으로 들어오려고 용을 써야 돼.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돼요. 그런데 이 땅에 살 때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가 우리를 하나님의 품에서 끌어내서 곁길로, 빗나가는 길로 가려고 온갖 술수를 다 써요. 대표적인 술수 쓰는 게 물질이잖아요. 돈의 유혹 앞에 막 넘어지게 하는 게, 하나님 품을 나오라는 게. 거기서 배고프게 왜 있어? 왜 땀 흘려 번 돈 거기 갖다 주고 거기 있어? 나와, 나와. 이 땅에서 풍요롭게 살아야지. 이 유혹, 미혹 앞에 많은 사람들이 무너지는 걸 보고 있잖아요. 충남 홍성에 가면 아주 유명한 의사 장로님 한 분이 계세요. 이분의 간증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깨닫게, 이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어느 날 교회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를 깊이 하다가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꿈을 꾸게 된 거예요. 천사가 하늘 백성들을 쭉 데리고 가는데 자기도 그 뒤를 줄줄줄 따라갔다라는 거죠. 근데 무리가 두 무리로 나누어지더라는 거예요. 한 무리는 빈손으로 가고 한 무리는 큰 보따리를 낑낑 메고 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가다가 보니까 길이 두 갈래 길이 탁 나타나더래요. 한 길은 아주 좁은 길, 협착한 길이고 한 길은 넓은 길인데, 빈손으로 가던 자들은 협착한 좁은 길로 들어서는데 그 협착한 길을 아주 자유롭게 잘 가더라는 거예요. 그 넓은 길에는 그 큰 보따리를 맨 사람들이 땀을 뻘뻘 흘리고 넓은 길을 가더라는 거예요. 넓은 길은 어떻게 저렇게 힘들게 가지? 성경 말씀을 우리가 기억 떠올렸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한 사람이 가다가 턱 주저앉아서 턱 보따리를 떨어뜨렸는데 그게 보니까 돈이더라는 게, 돈. 이 땅에서 번 많은 돈을 메고 그 길을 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잠이 깼어요. 환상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큰 깨달음을 얻었대요. 아, 돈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돈의 미혹을 받으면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이 땅의 돈은 하나님이 하나님 복음사역에 선교사업에 쓰라고 주신 돈이니까 이 돈을 귀하게 써야 되겠다 하고 그분은 참 귀한 삶을 살았다는 이 예화 간증이 있더라고요. 이분이 이것을 간증하게 된 성경 말씀 구절 하나가 이 장로님 마음판을 때렸기 때문이라 그래요. 그 말씀이 에스겔 7장 19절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크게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아멘. 띄워두세요. 보십시오. 심판의 날에, 구원의 날에, 생명의 날에 은금이 소용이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은금이, 물질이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죄악의 걸림돌이 될 뿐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물질이 필요 없단 말 아니, 이 땅을 살아가는데 물질 없이 어떻게 살아가요? 이것을 어떻게 선용하고 의인된 자의 삶으로 살아낼 것인가? 생명을 살리는데 가장 보람된 일에 쓸 것인가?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것이 꼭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죄는 그 마음속에 권한을 두고 있어요. 근원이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직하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너희가 입으로 들어가는 것 더러운 거 아니다. 네 마음속에 나오는 것이 더러운 거야. 그 나오는 것이 나오는 것이 뭔지 아냐? 악한 생각이 그 마음에서 나오지 않냐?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거, 훼방이 너희 마음에서 나오는 거야. 마음이 생각을 낳고 생각이 행동을 낳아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니까 너희 마음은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가장 귀한 것, 너 마음 지켜야 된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이 또 죄에 대해서 정확한 정리를 한 말씀이 있는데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한번 합독해 보였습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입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여러분, 죄는 목표가 정해진 게 빗나가는 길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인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예수님 하나님 품을 떠나는 게 죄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판을 들여다봐야 돼요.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자정하시고 계신가? 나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비껴나가 있는 삶을 사는가? 물질에 현혹되어서 이만큼 먼 곳으로 가 있지는 않는가? 그럴 때 주님의 음성이 청천벽력같이 들려야 돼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만이 너희가 의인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자가 돼. 이 말씀들이 화들짝 놀라고 기억되어져야 돼요.
왜요? 이 죄의 치유는 오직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한결같이 동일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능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분 안에만이 죄의 치유가 가능해요. 왜요? 그분이 십자가에 흘린 모든 보혈이 이 세상의 모든 죄악들을 다 말갛게 씻기시고 덮으셔서 의인 삼아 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보혈을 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어떤 것으로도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법 말씀을 위반하는 것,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에 순종치 않은 게 죄예요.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혈을 의지하고 주님의 사랑을 믿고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의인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속에 이 마음을 갖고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중섬로교회 교회로 삼고 교회 공동체로 세우시고 너를 넌 의인이야, 그러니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게 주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는 게, 그럴 때 하나님은 이 민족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물질에 현혹되어서 세상 삶을 살면 이 백성, 이 민족을 부끄럽게 하는 자가 되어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도 부끄럽게 해서 세상의 조롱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멸시함을 받아서 유기되어서 그 결과의 삶이 실패의 삶, 멸망의 삶을 살게 된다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은 이 호국 보훈의 달에 이 민족을 살리는 길은 내가 의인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민족을 살리고 이 민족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일에 우리 모두가 동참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의인 삼으셨사오니 의인 되어 하나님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귀한 생명 구원하는 사업에 매진함으로 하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오니 하나님께 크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